국보 133호의 청자진사연화문표형주자입니다. 고려 왕실이 1231년 몽고로부터 침입받은 후 강화도로 천도하여 1270년 개경으로 환도할 때까지를 강도시대라 합니다. 당시 강화도에서 생활하던 귀족들과 왕족들의 생활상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유물인데요. 최충헌의 손자인 최항의 1257년 묘에서 석간 묘지와 함께 출토된 것입니다. 몽고 침입 30년 사이 제작기간으로 몽고의 양식은 전혀 없는 반면에 남송과의 단절로 인해 중국의 영향을 벗어나 고려만의 기형과 유색, 문양 등의 특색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표주박 형태로 12세기 순청자의 모습이지만 몸체 하단의 표면에 2, 3단의 연꽃잎을 양각하여 상단 뚜껑까지 연꽃봉오리로 연결하였고 잎 줄기는 음각으로 표현하였으며 붉은색은 산화동의 안료를 윤곽선에 칠한 후 그 위에 청자 유약을 발라 환원염으로 구운 것인데 특정 부분을 강조하는 효과를 내고 있죠. 표주박 허리 부분의 장식에는 연꽃 봉오리를 감싸 안고 생각에 잠겨있는 동자와 손잡이 위에 작은 개구리 모양의 고리를 달아 마치 연못으로 뛰어들 듯 연계해 놓음으로써 한편의 서정적인 풍경화를 보는 듯 생동감 있는 아치가 흐르고 있습니다. 손잡이와 주구는 형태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고자 1차 구이한 후 접합을 하였고요. 뚜껑에 만들어 놓은 구멍과 개구리 눈을 뚫어 비단실로 연결해서 쓰며 뚜껑 손실을 막고자 했던 생활의 지혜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굿바닥에는 적갈색 내화토 비짐을 받쳐 구운 흔적도 볼 수가 있죠. 이 자기는 주전자의 유려한 조형감, 연꽃을 소재로 다양하게 형상화시킨 창의성, 고려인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진사 장식의 희귀성, 절묘하게 구사된